자, 그 다음 여기에서는 여기 been이 들어가 줘야 되겠고요. 자, viewing, prevailing, were, other, other가 아니라 others로 바꿔줘야겠죠? 그 다음에 were built가 아니라 어, 이렇게. 그 다음에 most, 여기도 were regarded가 아니라 어, lasted, 그 다음에 to be avoided. 자, 여기 문장 구조에서 보면은 자, 여기에서는 산에 의하여 행위자가 나오고 있죠? 어, 산에 의하여 매혹되어집니다. 그래서 목적어도 없잖아. 그지? <clears throat> 그래서 수동태를 써야 되고요. 이런 걸 이제 현재 완료 수동태라고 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others, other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이유는 <clears throat> others는 명사고요. other는 형용사죠. 음. 자, 그런데 여기는 제우스 그리고 다른 신들이 명사 자리잖아. 여기 올림피아에 살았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음, A and B의 구조로 들어가서 뭐랑 연결되느냐? 여기 어, were associated 얘랑 연결되는 게 아니고요. 믿었습니다. 그리고 지었습니다. 얘랑 연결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수동을 쓰면 안 되지. 뒤에 보니까 목적어도 있죠? 자, 그 다음에 대부분의 유럽 사람들은 자, 뒤에 보니까 이것도 목적어가 있잖아요. 산을 여겼습니다. 능동이 들어가 줘야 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lasted는 자동사죠. 자동사는 수동을 쓰면 안 돼요. 그래서 그냥 lasted 쓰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음, were placed to be avoided. 자, 그런데 여기에는 좀 암기를 해야 됩니다. 요거를 갖다가 피해야 할 장소. 그래서 to avoid를 쓰면 틀리느냐? 이것도 맞아요. 이렇게 써도. 그런데 본문에는 수동태로 써놨단 말이야. 어. 그러니까 어, 둘 다 되는 건데 본문에는 이렇게 써놨기 때문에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이 좀 암기를 해야 됩니다. 어. 그래서 이게 두 개 다 가능한 이유는 여기서 능동을 쓰게 되면은 여기 사람들이 피해야 할 장소 이렇게 되는 거고, place 그냥 to be avoided라면은 여기 place를 목적어가 아니라 이거의 주어인 것처럼 관계를 잡는 거예요.